가슴이 뜨겁고 우리가 뜨거워져야 여러분들 끝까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야, 진짜 많이 오셨네. 하여튼 오늘 윤석열 대통령도 살아나시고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희생을 통하여 대한민국이 살아나고 있습니다. 한국 교회를 지킬 것입니다. 우리는 압박이고 탄압이 오면 올수록 더 강해집니다. 여러분 두려워 떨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달려나가기를 바랍니다. 우리는 천국이 있습니다. 우리는 죽어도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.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런 심정으로 오늘 또 귀한 헌금을 주님 앞에 정성껏 드리는데, 야, 오늘 유튜브 이게 몇 명이 왜 이렇게 채팅창이 고장났나 했더니 너무 많이 들어와서 고장났네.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왔어요, 이 추운 날씨에. 자, 여러분들 이 유튜브로 참석하시는 분들 정말 정성껏 이럴 때 드리는 헌금을 더 기뻐 받으십니다. 아멘. 여러분 손이 추워도 여러분 정성껏 헌금을 드려주세요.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찬송하면서 뜨거운 마음으로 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 몸을 드리는 마음으로 정성껏 드리겠습니다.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, 내가 주님을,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. 사랑하죠 여러분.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. 주는 나를 건지시는 아버지, 나의 주, 오 나의 하나님, 나의 피할 바위시여, 나의 방패시라, 나의 방패시라. 믿으시면 아멘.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구원의 뿐이시요, 소리 더 간절하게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그는 나의 여호와, 나의 구세주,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. 아버지, 내가 주님 찬양합니다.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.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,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애 회복자 되신 끝까지 내가 나의 하나님, 생명의 면류관으로 아버지요, 내게 씌워주세요. 어서서 더 간절하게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그는 나의 여호와. 성령 임합니다. 나의 구세. 마지막으로 양손 들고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. 내가 주님을, 내 주 아버지, 주는 나의 사랑이신 주님 사랑합니다. 나의 지시라 생명의 면류관 저들에게 꼭 씌워주세요. 내게 씌워주시옵소서. 나의 하나님, 나의 그는 여러분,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신 역사하신 옥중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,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, 아버지여 구겨 살펴주시고 이 각처에 울부짖는 애국 성도들의 눈물을 보시고 애국 국민들의 호소를 들으시고 이 나라를 건져주시옵소서. 악의 세력에서 막아주실 것을 믿고 끝까지 끝까지 달려나가기를 결심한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 다섯 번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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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아버지, 오늘 손상대 대표님이요, 다른 날보다 다르구만. 능력이 임했어요 벌써. 할렐루야. 손상대 대표님 한번 큰 소리로 박수 한번 해줘요. 박수!
목사님, 목사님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참 뭐 수천 번을 들어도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 애절한 목소리를 하나님이 분명히 들어주셨고, 우리 조나단 목사님이 그렇게 갈구하시는 윤석열 대통령과 전광훈 목사님이 같은 날 손을 잡고 석방되리라 확신합니다. 날씨가 시원하죠? 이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. 날씨가 영하 한 50도 정도 내려가서 우리의 진짜 애국심을 한번 보여줘야지 이 좌파들이 심장마비가 졸도를 하지 않게 돼요. 아니, 이재명이가 뭐 목사님들이 자기한테 뭐 이렇게 하면 가만 안 두겠다 이런 것 같은데, 그런 얘기를 안 듣도록 국가를 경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자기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, 자기가 지금 하고자 하는 대한민국 가는 길이 뭔지를 모른다 이러면 회개하고 반성부터 해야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번에는 구호대책이 있겠습니다.
자, 함성 한번 시작! 자, 전부 다 일어나, 일어나. 태극기 들고 자, 일어나! 자, 여러분, 햇빛이 좀 덜 들어죠? 추워요? 자, 그럼 확실하게 한번 청년들과 구호 한번 외칩시다. 할 수 있겠죠? 자, 전부 일어나서 피켓, 그 다음에 태극기, 안 되면은 깻놀이든 뭐든 다 들어요. 함성까지 시작!